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교안입니다. 저는 지금 4대 악과 치열하게 투쟁하고 있습니다. 첫째, 이재명 구속. 둘째, 선관위 해체. 셋째, 전교조 해체. 그리고 넷째, 민노총 해산. 그것이 바로 4대 악입니다. 이번에는 민노총 보건의료노조가 총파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4차선 도로를 점거하고 국민들께 매우 큰 불편을 끼치고 있습니다. 파업을 식은 죽 먹듯이 할 수 있는 나라, 정치한다고 하면서 환자를 위험에 빠뜨리는 그런 나라, 이제 이런 나라 바로 잡아야 합니다. 박민수 복지부 제1차관은 정책 이행 시점을 이유로 환자 생명과 건강에 중대한 위해를 끼칠 수 있는 파업, 그런 파업은 정당하지 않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파업이 정당하지 않으면 불법인 것입니다. 책임을 져야 합니다. 문제는 이런 불법 파업이 반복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정말 이제는 바로 잡아야 합니다. 불법 파업의 반복을 막으려면 강한 처벌이 필요합니다. 불법 파업 관계자는 끝까지 추적해서 그 책임을 다 물어야 합니다. 그리고 무노동 무임금 원칙을 철저하게 준수해야 합니다. 일할 시간에 불법적으로 파업을 한 자들에 대해서는 피해를 끼친 만큼 손해배상 청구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민형사상의 모든 응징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제도적 보완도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전교조는 불법 단체가 되었다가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합법화되었습니다. 법의 노조 합법화되어 버렸습니다. 합법적 파업은 보장해야 합니다. 그러나 불법 파업은 반드시 막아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종합적인 그런 법 정비도 필요하고 국민들의 저항권 행사도 필요합니다. 국민들께서 함께 하시면 반드시 우리가 승리할 수 있고 나라를 정상화할 수 있습니다. 바로 잡을 수 있습니다. 제가 앞장서겠습니다. 여러분 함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